그동안은 웜 톤이신 분들은 내가 웜 톤이라고 웜 톤 쉐딩을 사서 사용하시고, 쿨 톤이신 분들은 쿨 톤 쉐딩을 구매해서 사용하셨을 거예요. 이 영상을 본 후부터는 웜 톤 쉐딩은 안녕하세요, 신지훈의뷰티비 신지훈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얼굴에 쉐딩을 조금이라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셔야 되는 영상이에요. 쉐딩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거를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영상 정말 짧거든요. 꼭 보세요. 먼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정말 유익한 영상 만드는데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팔, 구십 년대에는 얼굴에 쉐딩과 하이라이트를 막 넣어가지고 색상으로 얼굴 윤곽을 표현했다면, 요즘에는 그렇게 색상으로 표현을 한다기보다는 빛으로 표현을 한다고 할 수 있죠. 하이라이터가 들어가야 할 부분에 광을 살려주고 쉐딩이 들어가야 할 부분에 광을 죽여주면서 얼굴이 작아 보이게끔 표현을 하는데, 그렇다고 쉐딩을 아예 하지 않는 거는 아니죠. 평소 쉐딩을 안 하는 분들도 얼굴 외곽에는 뭐 안 하더라도 노즈 쉐딩 정도는 하잖아요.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쉐딩을 하는 방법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아니에요. 바로 쉐딩을 고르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쉐딩을 고르는 방법이 뭐 따로 있나? 이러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보통 모든 브랜드의 쉐딩을 찾아보면요, 웜 톤, cool tone 쉐딩이 있을 거예요. 그동안은 웜 톤이신 분들은 내가 웜 톤이라고 웜 톤 쉐딩을 사서 사용하시고, 쿨 톤이신 분들은 내가 쿨 톤이라서 쿨 tone 쉐딩을 구매해서 사용하셨을 거예요. 근데 이 영상을 본 후부터는 웜 톤 쉐딩은 음영 섀도우로만 사용하세요. 내가 웜 톤이든 쿨 톤이든 쉐딩은요, cool tone 쉐딩, 즉 붉은기가 없는 회기가 도는 쉐딩을 사용해야 한다는 건데요. 쉐딩 왜 사용하세요? 쉽게 말해 얼굴 작아 보이려고 사용하시죠. 얼굴에 쉐딩을 넣어주면서 착시 효과로 그림자를 만들어주면서 얼굴 윤곽을 잡아주는 효과를 주는 거잖아요. 노즈 쉐딩, 그림자 지는 부분 더 진하게 그림자를 넣어주면서 코가 더 오똑해 보이도록 만들어주는 거잖아요. 그러려면요, 붉은기가 없이 그림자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. 이해가시죠? 더 쉽게 이해 가시도록 본인이 웜 톤이라 주장하는 사람에게 웜 톤의 쉐딩 컬러와 쿨 톤의 쉐딩 컬러로 노즈 쉐딩을 한번 해볼게요. 어느 부분이 더 자연스러운가요?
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바로 이해가 되시죠? 내가 웜톤이라도 웜톤의 쉐딩으로 쉐딩을 넣으면 자칫 조금이라도 잘못 넣게 되면은 붉어질 수 있어서 동동 쉐딩이 떠보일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쉐딩은 얼굴에 그림자를 넣어주면서 윤곽을 잡아주는 건데 그 그림자가 붉다면 생각만 해도 자연스럽지가 않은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웜톤이든 쿨톤이든 쉐딩을 자연스럽게 하려면 붉은기가 없는 회기가 도는 쉐딩을 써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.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거나 제 채널에서 보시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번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